여기는 스리랑카 콜롬보 해브락 몰입니다. 비행기 탈 때처럼 통관을 해야 됩니다. 왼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스리랑카에서 두 번째로 큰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스리랑카의 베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점에 도착했습니다.
One mango? One mango and what do you
초콜릿과 맹고 아이스크림입니다. 가격이 어떻게 된다고요?
한 개 이천사백 원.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사백 원. 여기, 어, 스리랑카 그 금액으로는 어떻게 돼요?
한 사백오십 루피 정도 될 거예요.
한 개. 네. 여기는 스리랑카에 있는 아방스라고 전자상가입니다. 어, 반가운 우리 엘지가 있는데 엘지가 어떻게 여기 있게 되었는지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 아반스는 이 엘지랑 계약을 해서 엘지 제품을 많이 납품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엘지 티비를 만났습니다. 여기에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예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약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외국에 나오면 전부 다 애국자가 된다고 하더니 정말로 그런 것 같아요. 엘지, 코리아 이런 문구만 봐도 가슴이 설레고, 제가 거주하는 집에는 삼성 냉장고가 있는데 그것만 봐도 어찌나 반갑던지. 코리아 만세입니다. 소파에 앉아서 엘지를 그냥 보고 있습니다.
육십오 인치 티비인데 우리 돈으로 여기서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엘지 세탁기, 엘지 냉장고, 엘지 에어컨, 엘지 전자레인지. 여기는 화장실에 휴지도 있습니다. 손 씻는 곳 바로 앞에 손 말리는 것도 있어서 이것은 참 좋습니다. 지하 일 층에 있는 슈퍼마켓에 왔습니다. 채소도 있고요. 과일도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도 찾아 헤매던 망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 제품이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음료수가 많습니다. 크래커 종류입니다. 목욕용품이고요. 베이비 케어 제품입니다. 물 가격 한번 보세요. 드디어 한국 음식을 찾았습니다. 삼양에서 나온 김치라면 천오백십오 루피, 우리 한국 돈으로 약 곱하기 오를 하면 이거 김치라면 한 봉지에 스리랑카 돈, 우리 돈으로 바꾸면은 칠천오백 원 정도입니다. 우와, 라면이 먹고 싶지만 참아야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국 제품을 만났지만 라면 한 개 칠천오백 원 주고 사 먹기는 우와, 우와. 이 켈로그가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죠?
팔천 원. 요거는 인도산인 것 같아요.
이게 용량이 얼만가요?
이백팔십 그램입니다.
이백팔십 그램인데 어, 우리 한국 돈으로 얼마예요?
팔천 원 정도.
우와. 어쨌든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보다는 어, 가격이 배도 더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쇼핑몰 일 층에 벼룩시장과 같은 어, 장이 서네요. 구경해 볼까요? 한참 잊어버린 어, 노트도 있어요.